첫 번째, 오랜만에 만난 친구의 신나도 사회적 거리를 유지합시다. 두 번째, 등교 시 중앙현관으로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출입 시 열 감지기로 열을 체크하니 협조 부탁드립니다. 이 미터 거리를 두고 이동해주세요. 네 번째, 손은 자주 씻어주시기 바랍니다. 손 소독제는 보조적인 방법입니다. 손 씻기를 우선으로 해주세요.
다섯 번째, 쉬는 시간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싶어도 비말이 튈 수 있으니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주세요. 여섯 번째, 급식소에 갈 때는 이 미터 거리를 두고 이동해주세요. 일곱 번째, 급식실 출입 시 열 감지기로 열을 체크해요. 여덟 번째, 식사 시에도 대화를 금지하고 식사만 해주세요. 교실에서는 본인 자리에만 앉아주세요. 청소 시간 손 닿는 곳 모두 알코올로 소독해주세요. 열두 번째, 하교 시 중앙현관에서 열 감지기를 체크 후 귀가할 수 있어요. 이상으로 코로나십구 학생 예방 안전수칙 교육을 마칩니다. 등교 개학 전까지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주시고 온라인 수업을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코로나 예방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 제주고인이 됩시다.